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영적인 것들을 온전히 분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의 길들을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생애를 꼴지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기적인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말씀 가운데 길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1장에서 바울은 디모데가 이 서신의 공동 발신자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의 동역자로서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 이 2장의 말씀에서 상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성경의 여러 곳에서 디모데는 바울이 마게도냐로 파송한 복음 전도자로 묘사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로도 그는 여러 차례 보내어졌다고 말씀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연단된 성품입니다. 디모데는 고린도에서 바울과 실라와 함께 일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에베소에서도 그들과 함께 사역하기도 하였습니다. 사도행적의 내용입니다. 이곳에서 바울은 다시 디모데를 만났는데 그는 바울이 1차 루스드라 방문을 끝낼 무렵에 바울이 당했던 고통을 목격하였으며 그때 받았던 감명이 시간을 흐를수록 깊어져 마침내 그 자신을 완전히 목회 사업에 바치는 것이 자기의 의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의 마음은 바울의 마음과 결합되었고 그래서 그는 길이 열리는 대로 사도를 도와 그의 수고를 분담하기를 갈망하였다. 바울은 디모데가 목회 사업의 신성성을 옳게 분별하고 다가올 고통과 핍박을 두려워 않으며 즐겨 가르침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임을 발견하였다. 바울은 디모데가 그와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여러 면에서 바울과 매우 유사한 인물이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소프시코프라는 헬라어 단어가 쓰였는데 이 단어의 뜻은 영혼이 같은, 마음이 같은, 같은 생각을 가진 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삶에 대한 철학과 방향, 그리고 그 마음속에 품은 뜻이 디모데는 바울과 매우 유사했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그리스도에 대한 헌신, 복음 전파를 위한 열정적인 노력, 특히 빌립보인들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보였던 인물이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 보내기를 바라고. 고린도전서 4장 17절에서 바울은 디모데란 인물에 대하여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은 디모데가 가진 또 다른 특성으로 그의 연단된 성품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연단된 성품이란 단어는 시련을 통하여 철저히 시험받은 사람, 성품과 봉사가 진실한 것으로 입증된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며 함께 일했던 여러 기회들을 통해서 이것을 직접 디모데에게서 보았기 때문에 그의 삶에 이러한 특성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만나는 역경은 그가 어떤 인내를 가지고 있는지 시험하며 그의 내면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글은 여기에 대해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생애는 훈련의 장이다. 기질을 시험하기 위한 도전이 있을 것이다. 바른 정신으로 이런 도전을 대할 때 그리스도인의 덕성은 개발된다. 상처와 모욕은 온유하게 견디고 무례한 말들에 온화하게 대답하며 억압적인 행동을 친절로 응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마음속에 거하는 증거이다. 우리가 감당하도록 부름을 받은 모든 난관과 곤란을 잘 견딘다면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개발하게 하고 그리스도인을 세상 사람과 구별하게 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연단을 통하여 새롭게 거듭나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구별하게 되어 있다라고 선지자의 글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서 그러한 연단의 성품의 빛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매우 유사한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능력, 그의 사상, 그리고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 삶의 가치마저 닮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가장 뚜렷한 특징으로 연단된 성품이 있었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충성, 끈기, 그리고 진실을 보고 그를 수고와 여행의 동료로 선택하였다. 디모데가 하나님에게서 교사로 택함을 받았을 때에는 단지 청년에 불과하였다. 그러나 그의 초기 교육을 통하여 그의 원칙들이 확고하게 확립되었기 때문에 그는 바울의 조력자로서 그의 위치를 차지하기에 적합하게 되었다. 비록 젊었지만 그는 그리스도인의 온유함을 가지고 그의 책임을 감당하였다. 우리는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하여 한 젊은이가 이 세상에서 복음을 위한 유용한 도구로 어떻게 준비되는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디모데의 모습 가운데 그가 어떻게 역경 가운데 단련되었는지, 그리고 결국 그가 어떠한 품성을 소유하여 가장 필요한 종으로서 부름을 받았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애를 그분의 사업을 위하여 부르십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은 이러한 성품을 소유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주께서 단련하신 우리의 삶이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사람들이 귀히 여기는 것이 아닌 하늘이 귀히 여기는 가치를 우리의 삶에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삶에 만나는 모든 교훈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내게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경 가운데 단련된 디모데의 품성을 우리가 주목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하여 쓰이기 위하여 그러한 모습으로 새로워지도록 주님 우리를 다듬어 유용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의 모든 섭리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